자, 오늘은 어, 캐주얼 캐릭터 머리카락 만드는 거를 이거 원신 캐릭터 참고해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이거 얘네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분석하는 거까지는 안 갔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걸 해볼 거예요. 원신 캐릭터는 우리가 인터넷에서 그냥 그 원신 캐릭터 어떻게 그 다운받을 수 없나 이러면 그 다운받는 데는 여기저기 있고 얘네 공홈에서도 공식적으로 배포해주는 자료니까 그냥 받아다 쓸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분석을 머리카락부터 할 건데 머리카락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머리카락 만들 때는 이게 좀 노가다입니다. 노가다인데 근데 그렇게 해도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백 퍼센트 완전히 그냥 그거를 하기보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빼내야 할지에 대한 그런 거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머리부터 떼보도록 하죠. 이렇게 드래그해서 음, 왜 안 되니? 선택이 돼야 되지 않나? 어. 이렇게 이렇게 되죠? 뒷머리 선택하고 음, 복사를 해도 복제체니까 컨트롤 I 눌러서 안 보이는 부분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머리카락부터 먼저 할 거니까 나머지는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죠? 이렇게 해도 근데 입안이랑 뭐 이런 데가 이렇게 남거든요. 여기도 빼줄게요. 음. 여기 눈이랑 뭐 이런 데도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 뒤편에 지금 어우, 어, 이거, 이거, 이거 표정 바뀔 때 얘네가 앞으로 나오면서 표정이 바뀌는 겁니다. 처리 잘 해놨네. 뒤에 숨겨놨었네. 여기 백판도 있고. 잘했다. 얘네가 작업을 잘했어요. 됐죠? 여기 빼주고. 자, 그럼 이제 머리카락만 순수하게 남았는데, 아니네. 아, 귀도 있구나. 아, 저쪽도 있네. 다 선택됐죠, 이제. 응, 오케이. 여기까지 빼고. 아, 이, 여기가 어떻게 된 거야? 귀가 하나가 더 있어. 귀가 양면으로 돼 있다.
음. 음, 됐죠? 예. 원래 기본적으로 맥스에서 머리카락을 만들 때, 처음에 만들 때는 스피어를 꺼내가지고 머리가 비슷한 크기로 맞춰서 스물네 개가 좋을 것 같네요. 맞춰서 이거를 스플릿을 해주고 요거를 쓰는 거예요. 요거를 쓰는 겁니다. 요거 Detach 이렇게 하면 요렇게 됐죠. 얘를 이제 피벗해서 여기다가 놓고 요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빙글빙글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끝부분을 원하는 데다가 갖다 놓고, 이를테면 뭐 내가 이런 데다가 놓고 싶다 그러면 이제 중간 부분들을 적당히 뺍니다. 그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커넥트를 써서 Shift X 누르면 Edit Geometry의 엣지가 활성화되면서 이게 밖으로 안 나갑니다. 이렇게 더 잘 보이게 이렇게. 자, 밖으로 안 나갑니다. 이렇게. 아, 이거 빨간색으로 바꾸면 되겠구나. 잘 보이죠? 자, 이렇게 안 나가죠? 근데 이제 비율로 이렇게 따라가기 때문에 저거는 좀 별로예요. 그래가지고 아, 좀 그냥 이렇게 좀 제대로 연결 안 되나? 하면은 컷으로 그냥 잘라도 됩니다. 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 우클릭해서 빼고, 그 다음에 여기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플로우 커넥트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잘라주면은 머리가 자연스럽게 <laughs> 이어지는 것처럼 보여져 버리죠. 이런 방법이 있어요. 이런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제 가운데를 이쪽 방향으로, 내가 보는 방향으로 이동시키고 싶잖아요. 근데 지금 축이 그렇지가 않죠. 그때는 이거를 로컬로 바꾸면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나가는 이 방향 있잖아요. 아이고, 이걸 안 풀었네. 자, 이렇게. 그죠? 한 칸씩 줄여가면서, 그죠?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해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다. 뭐 가장 쉽게는 Turbo Smooth가 있겠죠. 그럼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머리카락이 생성됐죠. 이런 방식이 있어요. 이런 방식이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여기 보면 요런 애들 있죠. 요런 애들. 요런 애들 하나하나 만들 때 하나하나 꺼내서 하는 것보다 크게 잡고 그 다음에 잘라서 만드는 게 더 빠르겠죠. 그렇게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표면에서 직접 만드는 방식이 또 있어요. 자, 이게 머리라고 칩시다. 이거 머리라고 치고, 어, 너무 크잖아. 조금만 줄입시다. 자, 이렇게. 요 정도면 충분하겠죠? 아니야, 이거보다 좀 작은데? 요 정도면 되겠죠? 예. 자, 여기서 이제 내가 원하는 머리가 이렇게 휘어진다. 근데 이렇게 휘어지는 머리 여기서 만들기 쉽지 않잖아요. 그죠? 잘라서 만들어야 되나? 꺼내서 vertex 당겨야 되나? 이런 고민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를 head dummy라고 할게요. 자, head dummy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미 위에다가 어, 모델링을 새로 만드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 head dummy를 editable poly로 고친 다음 freeform에 가면 poly draw라는 게 있습니다. poly draw, 이 뭔가 느낌이 오지 않아요. 새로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자, 그래서 grid가 아니라 surface에다 할 거고, surface를 골라야 되겠죠? 그러니까 surface 표면이죠. pick해서 head dummy를 등록을 했어요. 그러면 이때부터 뭘 할 수 있냐면 poly draw에 보면 new object라는 게 있습니다. 자, new object를 하면은 얘는 null object라고 해서 이 object 안에 점이나 선이나 면이 없어요. 그냥 object인데 이제 이 object에서 점 찍으면서 모델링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예요. 이게 topology의 어, 출발점이 됩니다. 어쨌든 얘를 hair sample이라고 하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step build를 찍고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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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한 다음에 에프 삼 번을 눌러서 다 보게 하고 Shift 누르고 Shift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하면 이, 이 자리에 이렇게 면이 생깁니다. 아, 삼각형은 안 생기니까 드래그 해가지고 자, 이렇게 생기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아이고 어, 자, 요 끝에 선택을 collapse, collapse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이어주면 되겠고요. 커넥트로. 그 다음에 여기도 커넥트로 이어주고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도 로컬로 이렇게 올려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Turbo Smooth 하죠. 그럼 바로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에서 근데 끝에를 더 뾰족하게 주고 싶으면 이렇게 크게 고민할 거 없습니다. 여기를 그냥 이렇게 조여주면 돼요. 별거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조금 조여주면 돼요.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거 뭔지 알죠? 링입니다. 링은 알아야 됩니다. 기본이니까. 이거 이렇게 줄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봤던 우리 그 저기 있어요. 뭐가 있었냐면 얘를 조금 더 위쪽으로 올려줄게요. 아닌가? 안 올려도 되겠다. 자, 얘가 보면은 지금 여기는 긴데 여기는 짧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길쭉해져 버리는데 이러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서부터 여기까지 선택을 이렇게 해주고 플로우 커넥트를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주죠. 그죠? 근데 여기서도 조금 아, 이 좀 애매한데 싶은 그런 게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때 여기를 빼서 이거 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됩니다. 그죠? 여기에서 다시 여기를 빼주고 이거 선택할 때 그리고 한 칸 건너 한 칸 선택하려고 그러는데 근데 그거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면 Modify Selection에 여기 도트 링이라고 있거든. 이거 찍으면 됩니다. 한 칸 건너 한 칸 선택. 컨트롤 백스페이스로 빼주고 다시 이렇게 됐죠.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할 수 있어요. 면을 늘렸다 줄였다, 면 표면에 그렸다, 뭐 이런 걸 할 수 있지. 그 이거보다도 더 빨리 하고 싶다. 또, 또 방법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freeform에 가보면 스트라이프라고 있거든요. 이거 이거 보면은 저렇게 나오죠. 클릭하고 드래그하면 그대로 그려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그릴 수 있냐? 그릴 수 있다. 그릴 수 있다. 요렇게. 근데 어 나는 저거 간격을 더 크게 하고 싶은데 저거 간격 너무 짧은데 여기 뭐 있죠? min distance라고 있죠. 이십으로 잡습니다.
커지죠, 오브젝트가. 자, 더, 더 크게 삼십. 요렇게 됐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얘를 detach 먼저 해주고, detach 할 때 헤어 샘플 이로 하고 이, 엣지 가운데 십 넣고 끄트머리에 잡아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 띄워주고, 이렇게. 아이고, 또 이거 걸려있네. 자, 풀어주고, 자, 이렇게 금방 되죠. 그죠? 생각처럼 그렇게 막 오래 걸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금방금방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하면 금방 할 수 있잖아요. 여긴 좀 어렵겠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흐름을 잘 파악해야 되는데 그 샘플을 하나 집어가지고 볼게요. 어, 나머지는 다 숨겨져 있는 게 편할 것 같으니까 하이드 해놓읍시다. 자, 여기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가 중심입니다. 얘네가 모델링을 잘 짰다고 제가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게 이런 걸 잘해서 그래요. 자, 스플릿을 한번 해주고, 그럼 여기랑 여기랑 떨어지죠. 자, 여기 보면은 얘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여러분들 이거 자주 보다 보면은 이 읽어집니다. 그리고 얘네가 이거를 잘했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이게 꺾어지는 데 있잖아요. 이게 꺾어지는 데서는 굳이 여기다 엣지를 남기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여기가 좁아지기 때문에 이런 데가 생기거든요. 근데 그거를 자연스럽게 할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해놔도 됩니다. 굉장히 잘한 거예요, 이거. 어차피 거의 구십 도로 꺾어지는데 여기에 이런 게 안 생길 리가 없잖아. 그죠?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읽을 때, 그러니까 와이어를 읽는 그게 있어야 돼요. 능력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얘를 볼 때 이렇게 보인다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거 뭐예요? 아까 전에 내가 보여줬잖아. 여기 있잖아. 이거 똑같잖아. 와이어 흐름이. 그죠? 그잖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런 유두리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유연하게, 사고가 유연하게, 어, 여기 삼각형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 뭐 이런 거. 그리고 끝에는, 끝에는 여기도 물론 이렇게 사각형이 있긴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안 있고 이렇게 안 있고, 아유 좀 이어져, 어, 이렇게 안 있고 이렇게 이어가지고 잘 잡았죠. 이것도. 음, 잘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여기는 좀 그런데? 아, 설마 이거 이렇게 이어서 사각형을 유지한 건가? 이 사각형을 만약에 유지했다면 이건 좀 별론데. 이렇게 하면 이어지긴 하거든요, 사각형이. 근데 이건 사각형이라고 볼 수 없잖아. 어이? 여기서부터 내려가면 내려갈 수 있긴 한데, 근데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지 않나? 이거구나, 이거. 여기구나, 여기. 이렇게 삼각형을 넣을 때는 요렇게 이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엣지를 했을 때, 턴을 눌렀을 때 내부선이 있거든요. 근데 내부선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왜냐면 저렇게 하면은 그 엣지, 가운데 엣지에 의한 왜곡이 최소한 되기 때문에 이게 와이어를 껐을 때 부드러워 보인다 이거지. 터지는 느낌이 안 나고. 그죠? 그런 거. 그리고 이제 이거 작업할 때 가끔씩 뭐가 또 있냐면, 그러니까 얘가 부드럽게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부드럽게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거를 폴리를 스무딩 그룹을 걸 때가 있어요. 이렇게 걸 때가 있는데, 이 스무딩 그룹을 이렇게 걸었을 때 이게 안 걸릴 때가 있어요. 깨지고. 이를테면 뭐 브릿지나 아니면 기타 다른 그거를 쓸 때 노멀 앵글이 뒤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보면 edit normal이라고 있거든요. 요걸 쓰면 여기 녹색으로 돼 있을 때가 있어요. 아, 이 녹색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 <laughs> 녹색에 돼 있을 때가 있는데, 그렇게 돼 있을 때 컨트롤 A 하면 이거 다 선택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밑에 보면 리셋이라고 있어요. 리셋 한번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원래 가지고 있는 스무딩 그룹의 그 설정에 맞게 다시 돌아가요. 그 다음에 우클릭해서 editable poly 해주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리카락을 만들어 볼 수 있겠어요. 이거 보면은 다 막 어이구 복잡해서 언제 다 하냐 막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는데, 보면은 그렇게 오래 안 걸리잖아요. 지금 말하면서 막 똑같은 거 만드는데 뭐 일 분도 안 걸리잖아요. 나머지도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이런 데도 보면 어떻게 되냐면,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제 아까 전에 말했던 대로 여기 자르고, 그리고 여기 자르고, 그죠? 이렇게 쫙 있는 겁니다. 여기다. 여기 자르고, 이렇게. 그죠? 이제 보이죠? 이렇게 보니까. 예? 이게 흐름이 있어요. 흐름이. 흐름대로 따라가면 돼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림 그릴 때처럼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